성도 여러분, 저는 개인적으로 감사하는 일이 너무 많습니다. 그래서 하루하루 사는 것이 이제 감사로 충만하다 그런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분에 넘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우리 목사님들 아, 교회를 위해 수고 많이 하시지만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어, 뭐, 어, 강단을 지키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근데 제가 참 감사하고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것은 어, 당회장으로 사십삼 년 동안 일했거든요. 사십삼 년 동안 새벽기도 개근했습니다. 하루도 아파서 설교 못한 날이 없어요. 그러니까 그런 것은 기네스북에 나오는 거예요. 이거는. 이거는 누구도 다시 따라올 수 없는 그런 기록이에요. 그리고 또 은퇴했잖아요. 여러분 아시는 대로 십 년 전에 은퇴했는데 십 년 동안 또 계속해서 지금 설교하고 있지 않습니까? 시간 시간. 이거는 엄청난 사건입니다. 조용한 것 같으나 이 축복은 우리 교역자에게 주어진 축복에는 저처럼 복을 많이 받은 사람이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 모든 축복이 어디서 왔을까? 전 생각을 합니다. 내가 하는 수고라는 건 뭐 별거 아니고 하나님이 내게 큰 은혜를 주어서 오늘까지 이렇게 자유롭게 크게 일하며 더 기쁘게 살아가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고 늘 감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부모님께 감사하기도 좀 효도하는 그런 마음에서 제가 오늘 제 집안 이야기를 조금 하렵니다. 천구백오십일 년 일월 십삼일 날 제가 고향을 떠납니다. 그리고 군에 입대해서 삼 년 동안 고생을 하고, 그리고 제 친구들도 많이 죽었습니다만은 그러나 살아남고, 그리고 아, 제대해가지고 신학대학에 가서 공부를 합니다. 저는 북한에서 나왔기 때문에 중고등학교를 북한에 있었으니까 제가 뭐, 어, 남한에서 중고등학교를 못 다녔습니다. 그래서 저는 검정고시를 해서, 아, 대학을 입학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과정을 거쳤습니다만은 신학대학을 마치고 유학을 가려고 할 때 그 당시에 아주 비밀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선교비가 많이 남아돌아서 목사님들이 유학만 가겠다고 하면 다 선교비를 풀장학금을 줄 때입니다. 그렇게 돌아가는데 왜들 못 갔느냐? 영어가 안 돼서 못 가는 겁니다.
그래서 토플 시험을 딱 걸어놓고 몇 점 이상 받아야 된다 하니까 하, 많은 사람들 그렇게 애썼습니다만은 이것 때문에 삼 년, 사 년 시험을 보면서 못 가고 그럴 때입니다. 이거는 우리 교역자들의 세계만 아는 하나의 비밀이었습니다만은 그때 제가 시험을 딱 한 번 보았는데요. 저도 놀랐습니다. 토플 시험 육백 점 받았습니다. 지금도 그때 얘기를 하면은 그게 사실이냐고들 합니다. 나도 몰랐어요. 나도 놀랐으니까요. 어쨌든 육백 점 맞아가지고 제가 프린스턴 신학교를 갑니다. 굉장히 영광된 거였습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이 부러워했는지 모릅니다. 이건 기적이었으니까요. 그 당시로서는. 제 개인으로 생각할 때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엄청난 기적이었어요. 그럽니까? 이름도 성도 모르는 사람이 내게 장학금을 full scholarship을 주어서 그 당시에는요, 왕복 비행기 표까지 보내와야 유학을 갈 수 있었어요. 왜 우리나라에 달러가 없으니까. 그래서 비행기표, 왕복표를 보내오고, 정말 한국 돈이라는 건 땡돈 한 번 쓴 거 없습니다. 그대로 알몸으로 가서, 빈몸으로 가서, 아, 이래저래 한 오 년 동안 공부를 했지 않습니까? 이게 보통 축복이 아니거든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 그래서 저 나름대로서는 늘 감사하며 어떻게 보답할 수 있을까 해서 지금도 제가 프린스턴 신학교에 두 사람 장학금을 제가 주고 있습니다. 아무튼 간에 계속해서 이거 너무 받은 은혜가 커서 이거 좀 보답할 수 없어 그 생각하고 삽니다만은, 목회하는 도중에 제 나이 많은 선배 목사님들이 들 만나더니, 곽 목사, 자네 할아버지가 곽치영 씨 맞아? 아, 그렇습니다. 아, 오늘 만났구만. 내가 목사가 된 것은 자네 할아버지가 장학금을 주어서 내가 목사가 됐어. 그런 분을 여러 분 만났어요. 그래서 생각합니다. 내가 노력하고 내가 잘난 게 아니고 우리 할아버지가 뿌려놓은 것을 내가 거두는 거예요. 이름 없이 빛 없이 그 옛날에 많은 분들에게 이렇게 선한 일을 한 것이 오늘 내게 돌아오는 것이다. 조상덕에 산다. 그런 감사한 마음으로 그렇게 살아왔습니다. 그뿐 아니라 우리 할아버지가 옛날에는 거지라는 게 많았잖아요. 밥 먹을 때 되면 정말 착한 사람은 밥을 먹을 수가 없습니다. 자꾸 와서 밥 달라고 하니까 착한 아주머니들은 그거 다 주고 나면 자기 굶어요. 그렇게 거지가 많을 때인데 이들을 위해서 일 년에 한 두 차례씩 제가 늘 보았어요. 거지 잔치를 했어요. 온 면에서 모여들어 마당에다가 천막을 쳐놓고 일주일 동안 잔치를 하는 걸 보았고요. 특별히 우리 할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마지막 돌아가실 때 제 아, 아버지를 불러서 나 죽거든 거지 잔치 한 번 더 해라 그러고 죽었어요. 그래서 일주일 동안 거지 잔치를 하니까 아유, 장례식이 축제예요. 아주 완전히. 그리고 상여를 쓰지 않고 그 거지들이 할아버지 관을 이렇게 메고 산으로 올라갔습니다. 자, 그런 장면을 제가 보았거든요. 자, 여러분, 그런 거로 저는 생각합니다. 할아버지가 심어놓은 거 내가 거두고, 할아버지가 뿌린 거 내가 거두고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이 세상이 어수선합니다. 아주 고민도 많고 시끄러워요. 왜 그렇습니까? 뭐 그 해답은 간단해요. 불한당 때문이에요. 불한당이 뭡니까? 땀을 흘리지 않는 사람. 땀을 흘리지 않고 살겠다는 사람. 땀을 흘리지 않고 출세하겠다는 사람. 이 사람들 때문에 세상이 이렇게 시끄러운 거예요. 여러분, 간단히 생각합시다. 심은 대로 거둔다고 하는 진리 앞에 엄숙하게만 살면 세상은 조용합니다. 심은 대로 거둔다는 진리 앞에 겸손하면 원망하고 불평할 것도 없습니다. 감사할 뿐입니다. 안 그렇습니까? 심은 대로 거둔다. 갈라디아 육 장 칠 절에 이 진리 앞에 엄숙하게 또 진실하게 또 겸손하게 그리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심게 하시고 자라게 하시고 거두게 하시는 이 원리를 통해 복을 주십니다. 우리는 종종 왜 내게 복이 없나, 복 받겠다고 몸부림을 칩니다마는 복은 세 가지 원리예요. 심을 수 있게 기회를 주었어요. 지금 뿌려야 돼요. 열심히 심어야 돼요. 심지 않고 거두겠다 하면 안 되지. 그건 진리를 거스리는 거예요. 심은 대로 거둔다고 하는 이 원리 속에서 하나님은 복을 주십니다. 첫째, 심을 기회를 주십니다. 선한 일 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작은 일이라도 아주 귀한, 이게 심는, 심게 하시고 그 다음에는 나도 모르는 가운데 자라게 하시고 그 다음에는 거두게 하시고, 이것이 하나님의 축복의 정도입니다. 이 도에서 벗어나기 때문에 내 마음도 고민이 많고 사회에 대한 불평도 많고 세상도 시끄러운 것이에요. 이 원리가 다시 기독교 교리로 돌아가면 십자가 뒤에 부활이 있는 거예요. 십자가 뒤에 부활이 있지 십자가 없는 부활은 그건 바른 신앙이 아니란 말입니다. 자, 그런데 왜 세상에 문제가 있느냐? 심지 않고 거두겠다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건 날강도죠. 이 사람들 때문에 세상이 시끄러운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사 절 이하에 보면 아주 재밌는 말이지 않습니까? 달란트 비유에 다섯 달란트 받았던 사람 다섯 달란트 남겨가지고 왔죠. 두 달란트 받았던 사람 두 달란트 남겼죠. 한 달란트 받았던 사람, 이게 문제예요. 한 달란트 그대로 가지고 왔어요. 딱 놓고 주인 앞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당신은 굳은 사람이라 심지 않은 데서 거두고 헤치지 않은 데서 모으는 줄 알았으므로 내가 두려워하여 달란트를 땅에 묻었다가 가져왔습니다. 하고입니다. 이때 주인이 말합니다. 악하고 게으른 종아. 여러분, 게으르다는 말은 납득이 가지만 악하진 않아요. 본전 가지고 왔잖아요. 근데 왜 악하냐? 일을 안 했거든. 해야 할 일을 안 했단 말입니다. 이래서 말씀합니다. 간단히 말합니다. 이 악한 종의 변명이 뭡니까? 심지 않고 거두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심지 않은, 않고 거두는 능력이 하나님께 있지 않습니까? 심지는 않고 거두기만 하겠다고 몸부림치며 기도합니다. 밤을 새워 기도하고 금식하며 기도합니다. 그건 아니에요. 심지 않은 곳에서 싹이 나는 것이 아니에요. 심지 않고 거두게 하시는 것이 그 기적이 아니, 그건 축복이 아닌단 말입니다. 그래서 주인은 책망하십니다. 네가 나를 심지 않고 거두는 줄 알았느냐? 기적을 구했느냐? 공짜로 기적을 바랬느냐? 악하고 게으른 종아. 이게 무서운 심판입니다.
여러분, 이 진리 앞에 엄숙하게 생각합니다. 또 하나는 적게 심고 많이 거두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고린도 후서 구 장 육 절에 보면 그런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적게 심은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은 자는 많이 거둔다. 이 말의 그 문맥이 뭐냐면 헌금이에요. 헌금 인색하게 하면 복을 못 받아요. 헌금할 때 좀 듬뿍 해야지. 마음이 찡하게 해야지. 이 도대체가 이렇게 헌금할 때마다 인색해 돌아가고 푼돈이나 가지고 복 받으려고 그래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적게 심는 자는 적게 거두고 많이 심는 자는 많이 거두느니라. 이렇게 사도 바울이 말합니다. 그러니까 적게 심고 많이 거두려고 하는 불평하지 말고요. 부지런히 많이 심으면 언젠가는 거두게 되겠죠. 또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심고 내가 거두려는 것입니다. 너무 이기적이고 너무 그 마음이 단순해요. 오늘 심고 내일 거두고, 내가 심고 내가 거두고, 꼭 그런 마음이에요. 아니올시다. 이제 성경을 통해서 복음을 듣고 마음을 넓힙시다. 하나님 앞에. 이게 사람의 얘기가 아니거든요. 하나님과의 관계니까요. 그래서 오늘 본문 성경에 말하는 것입니다. 모든 물가에 씨를 뿌리라. 이거 무슨 소리입니까? 전도서 십일 장 일 절에 보면 네 식물을 물 위에 던지라. 그리하면 찾으리라. 물가에 씨를 뿌리라. 아, 이 본문 말씀 끝에 가서 보면 너무 너무 재미있습니다. 물가에 씨를 뿌리고 소와 나귀를 그리로 모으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뿌려 내가 먹겠다고만 하지 말고 물가에다가 뿌려. 그래서 소가 먹을 수 있으면 좋지 않겠느냐. 꼭 내가 먹어야 되겠느냐. 그래서 물가에 씨를 많이 뿌려놓고 소를 먹이라. 저는 미국 유학 시절에 농촌을 방문해 본 일이 있습니다. 아, <laughs> 좀 부끄럽기도 했습니다. 큰 농촌에 아, 그 소가 막 수백 마리가 이렇게 있는데 가장 놀란 것은 우리는 소를 먹인다. 내가 어렸을 때 소 먹이면 뭐 소 한 마리 가지고 와서 먹이니까요. 그냥 여기저기 자연스럽게 난 풀을, 자연스럽게 난 풀을 먹였지요. 예, 여기저기 다니면서 먹였지만은 미국 사람들은 안 그래요. 소를 위해서 농사를 해요. 근데 부끄럽게도 그거 내가 본 그 풀이 쌀이풀이라는 거예요. 그게 한국에 온 우리 선교사가 그 풀을 종자를 갖다가 뿌렸다고 그래요. 그 말을 들을 때 많이 부끄러웠어요. 우린 쌀이 풀이 뭔지도 몰라요. 공부 좀 해볼까요? 이 둑과 식물이에요. 이 콩과 식물은 비료가 필요 없어요. 뿌리만 내리면 그냥 자라는 거예요. 그 콩이란 그래요. 이건 땅에서 영양을 취하지 않아요. 공기에서 취합니다. 이 둑과 식물은 그냥 뿌리만 놓으면 자라는 거예요. 이 풀을 갖다가 거기다 뿌려놓고 거기다가 소를 몰아서 소를 살찌게 먹이는 걸 보고요. 그 귀한 종자를 선교사가 가져갔다며? 자, 기가 막힌 얘기 아닙니까? 소를 위해서도 농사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연적으로 나는 풀만 가지고 되나요? 그게 안 되는 거죠. 여기 보세요. 여기 그 말이에요. 이게 물가에다가 씨를 뿌려라. 그리고 소를 먹게 해라. 하, 이게 얼마나 좋은 말씀입니까? 예? 우리는 너무 단기적이에요. 내가 뿌리고 내가 먹고 오늘 뿌리고 내일 거두고. 여러분, 좀 더 멀리 멀리 바라보세요. 그래서 물가에 씨를 뿌려라. 그리고 소를 먹여라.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시편 백이십육 편 오 절에 보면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정녕 기쁨으로 그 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라. 씨를 뿌려요. 그런데 여기에 문제가 있습니다. 농사의 이치에는 이겁니다. 봄과 가을의 시간적 거리입니다. 봄에 뿌리고 가을에 거두는 거거든요. 오늘 뿌리고 내일 거두는 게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멀리 내다보아야죠. 도덕성도 그렇고 종교성도 그렇습니다. 좀 더 멀리 보세요. 금세에 심고 내세에 거두는 것이고 내가 심고 손자가 거두는 거요. 단기적으로 생각해서 꼭 내가 심고 내가 거두겠다, 당장 안 주신다고 원망. 여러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이 얼마나 귀중한 메시지인가 말이에요. 이 타이밍이 주색 문제입니다. 요새도 보면 많은 사람들이 여기저기다가 못된 씨를 뿌려놓고 그것이 들먹들먹하니까 죽는 사람이 그러잖아요. 이런 미련한 것들. 심은 대로 거둬. 왜 그같이 이렇게 시시하고 너절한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정당, 정정당당하지 못해? 마지막 말 한마디라도 좀 진실하면 안 돼?
이게 뭐라는 짓이냐 말이에요. 이것들이. 하나 생각해 보십시다. 좀 더 심은 대로 거둔다고 하는 진리 앞에 진실하면 얼마나 좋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가장 중요한 문제는 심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심을 기회를 주십니다. 여러 모양으로 심을 수 있는 기회를 주십니다. 인색하지 마세요. 씨를 뿌려놓고 데살로니가 후서 삼 장에 있는 말씀대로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말지니 때가 이르면 거두리라. 때가 이르면 부지런히 심어보세요. 부지런히 선한 일 하세요. 부지런히 그리고 기다리세요. 반드시 거두게 할 것입니다. 아니, 나에게서, 내 손자에게서, 그 다음에서 거두게 할 것입니다. 반드시. 추수가 적다고 불평하십니까? 세상이 악하다고 원망하십니까? 그럴 거 없습니다. 선을 심는데 왜 악한 열매가 나왔다고 하십니까? 그런 일 없습니다. 많이 심었는데 왜 적으냐고 불평하십니까? 조금만 더 기다려보세요. 무엇을 심고 나는 기다리고 있는 겁니까? 무엇이 나기를 기다리고 있는 겁니까? 여러분, 많은 것을 물가에 뿌리고 조용히 씨를 기-, 가을을 기다리는, 그리고 추수를 기뻐하는, 분에 넘치는 하나님의 은사를 감사하는 그런 생이 진정한 그리스도의 모습입니다. 다시 한번 생각합시다. 심은 대로 거둔다고 하는 이 진리 안에 축복이 있고 우리를 인도하시는 주님의 길이 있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침도 저희들을 주의 전으로 불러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많은 원망과 불평에서 헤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마는 뿌린 거 없이 거두기를 바라기도 하며 때로는 악한 씨를 심고 선한 열매를 거두기 기다리기도 하며 오늘 심고 당장 내일 기다리는 어리석고 우둔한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물가에 씨를 뿌리라. 그리고 소를 먹이라. 어, 이 귀한 말씀 속에서 새로운 진리를 깨닫고 이 진리 앞에 온유 겸손한 자가 되게 하시고 주의 주시는 축복을 감사하고 또다시 조용하게 저 먼 훗날을 위해서 선한 씨를 뿌리는 아름답고 귀한 주의 사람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